아, 요그 요그 갑시다. 아까 말했죠? 얘도 일 tier예요. 나름 일 tier 끝자락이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얘 정도면은 충분히 일 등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상대 나오는 거 봐야겠지만 아까는 아, 말했듯이 이 tier 삼 tier로 많이 나와가지고 얘 정도면 우승할 만하다. 봅시다. 상대 뭐 나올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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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 명이나 안 골랐다고? 이러면 두 명 밑에 깔고 갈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안 고르면 랜덤으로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무작위로 찝어지거든요. 그냥. 오케이, 한 명 떨어졌고 달달하게 빨면 되겠네. 일단 무조건 일곱 명에서 시작한다고 보면 돼요. 시작 등수가 칠 등에서 시작한다. 최소 칠 등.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오케이, 여기는 뭐 딱히 찝을 게 없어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멀리건을 한번 보고 영능을 누르는 것도 괜찮아요. 어차피 다 애매해서 멀리건 봅시다. 오케이, 이거 아, 이것도 뭐 나쁘진 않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얘 이점이 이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고용할 때 원래 삼 골드인데 얘는 이 골, 무작위인 대신 이 골드에 일 일 부여합니다. 그래서 셋 다 애매하다면 멀리건 하고 거기서 나온 것도 랜덤으로 찝을 수 있어요.
건투를 빌게요.
그리고 혹시 멀리건 하고 랜덤 돌렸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왔으면, 이러면 일 tier도 비비죠. 원하는 게 안 나왔으면 얼려도 되고. 와, 미친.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
악마덱 갑시다. 이거는 뭐 악마덱 가라고 신의 계시, 계시가 온 것 같아요. 일 등 하라고. 바로 얘네 만들어주고 갑시다. 아까 말했죠? 얘는 그 오 코인 때 영, 영능하고 하나 사오면 된다고. 이게 레벨업 해가지고 한 장 추가되긴 할 건데 그래도 칠십오 퍼센트예요. 칠십오 퍼센트면 충분히 가능성 있죠. 랜덤 돌리고 하나 사고 그 다음 라운드에 또 올려놨다가 하나 추가로 사고, 그리고 바로 골드 만들어서 value 보고 악마덱으로 갈게요. 요거는 악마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면 분노 분노 분노면 충분히 할만합니다. 역시나 아까 말했듯이 이 정도면 일 tier라고 했죠. 비비고 심지어 얘는 체력 소모도 안 했죠. 개꿀. 후드려 패주고 갑시다. 일 등. 제발 이거만 제발 찝, 찝지 마라 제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오케이. 가져오고, 가져오시고, 가져오시고, 또 올려놓고, 다음에 두 개 사오면 되겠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이거 사고 이제 산 빈자리에서 두 개 추가되면서, 이게 얼린다고 이 두 개로 그냥 픽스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샀던 자리에는 다른 애들이 추가로 들어옵니다. 사면서 바로 얘 골드 만들어주고, 이제 삼, 삼성 중에 악마 뭐 있지? 악마 뭐 아무튼 찝어주고 악마덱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락서스 빨리 찾고, 오케이, 교환비 좋았고 한 대 때리고 개꿀. 영능 괜찮죠 확실히. 요구가 괜히 일 티어라고 부른 게 아니에요 제가 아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오케이, 요거 사오고 멀리건 함 하고 아무거나 집었나? 오케이, 나쁘지 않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나가면서 악마 찾읍시다. 짠. 아, 악마가 없나 삼성에? 아니면 씨발 내가 운이 드럽게 없는 건가? 와, 하필 버프도 걸어줄 애가 없네. value 보고 그냥 찝읍시다. 아, 지속형? 혹시 모를까 그냥 얘 집어넣을까? 아, 어차피 이번, 이번 라운드 던져야 돼요. 왜냐면 무조건 데미지를 더 세게 넣어야 되니까. 더 세게 박읍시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한번 보자고. 치면서 첨보 받고. 아, 얘도 악마덱이네. 근데 난 이미 골드 완성했죠. 체력도 안 쬐고. 이게 아까 말한 패치스 추가 체력 이십 있는 걸로 악마덱으로 째가지고 초반 value를 올리는 거거든요. 상대방이 좀 플레이를 잘하고 있네요. 핸드도 잘 찝히기도 했고. 전 이제 악마가 나와야 되는데, 악마가 나와줘야 되는데, 씨부랄, 악마가 안 나오네.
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악마가 안 나와. 아, 지랄 났네. 좀 고닥칠걸? 이게 원래 악마가 나오면서 필요한 걸 찝으면서 딱 해야 되는데, 씨, 안 나오니까 그냥 영능밖에 할 게 없네. 어차피 뭘 찝어도 똑같으니까 어차피 갖다 팔 거라서. 하, 열받네. 악마덱 갈라니까 악마가 안 나오노, 열받고로 진짜로. 이거 두루 빼고 약한 애도 때리고 센 애 먼저 나중에 때리고. 얘가 살아남아 그 이겼을 데미지를 더 더 줄 수 있으니까. 얘 안 죽은 거 너무 기분 나쁘고, 천보 안 걸린 거 기분 개 나쁘고.
일 데미지. 일 데미지 맞네. 얘 레벨까지 쳐서 삼 데미지 맞을라나? 와, 얘 삼 렙이네? 사 데미지. 나쁘지 않아요. 악마 하나도 안 잡힌 거 치고는 이제부터 악마 나와서 쭉쭉 크면 돼요. 제발. 와, 진짜로 장난 아니야? 악마가 왜 하나도 안 나오냐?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아, 얘를 미리 사놔야 돼? 악마도 없는데? 아, 진짜 장난하는 건가? 뭐지? 여기 처음 영능 한번 누르자. 오케이, 좋아요. 얘 찍힌 건 나쁘지 않아요. 악마가 없는데 얘를 써야 되나?
널 막겠다.
아, 진짜 뭐 잡탕덱도 이런 개 병신 잡탕덱이 없네. 초반에 얘 나온 거 빼고는 얘 나와서 너무 악마덱에 의존하고 있나? 지금이라도 기계나 야수로 넘어갈까? 우짜지? 아, 지금 개나 소나 악마덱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씨발 악마가 안 보이는구나. 아, 지금 악마덱이 너무 많은데? 얘도 악마고 얘도 악마고 얘도 악마고 나도 악마 가고 싶고. 지금 오십 퍼센트가 악마예요. 확인된 것만 해도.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에반데. 제발. 팔고 사올까 그냥 확정으로? value 낮은 거 이 새끼 그냥 팔아버리고 얘 사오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나가면서 데미지 받고 얘 성장하고. 오케이, 칠칠. 칠칠이면 나쁘지 않죠? 이대로 갑시다. 좀 배 좀 째면서 어차피 악마니까 후반에 자락서스 나오면 이긴다 생각하고 배 째고 갑시다. 자락서스 안 나오면 어차피 지니까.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말, 말가니스가 오성인가? 오성일 건데. 사성인가? 오성 맞을 건데. 한 발 쏘고.
넌 뭔데 내 위에 있었냐? 팍시 그냥 꺼져. 십이 댐 박아주고. 좋았어. 제발 악마 이거 가져옵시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리고 얘가 아무 시너지도 없죠? 갖다 팔아버리고 얘 버프 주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고인들을 확보했군요.
데미지 받아주고. 오케이. 이건 안 낼게요. 지금 어차피 딱히 나갈 자리도 없고 괜히 내면은 얘한테 일 데미지 받으니까. 아, 키울까 그냥 얘를. 제루스로 악마 봅시다. 일 데미지 받고 얘 키우자 씨. 얘 쏠 거 하나 더 만드는 셈 치고 얘 사 value 올라갔고. 처음에 어떻게 가야 되지? 좀 독성이 벌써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는 얘가 독성에 죽으면 너무 아까우니까 찝을 거 없고 얘를 이제 좀 털어내야 돼요. 다른 쓸만한 게 나오면.
이대로 계속 가시죠.
쏘고 치고 쏘고 치고 쏘고 치고 치고. 아, 이거 잡지 일 데미지 더 받았네. 아, 진짜 악마덱이 너무 많다. 지금 만난 플레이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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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여섯 명이 악마죠? 다섯 명? 미쳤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만족한 고객.
또 생겼.
임프. 이거는 얘랑 시너지 좋아가지고 가져갈게요. 얘를 팔아버릴까? 그리고 얘는 합칠 거니까 놔두고 얘 팔아버리고 얘 올립시다.
우리가 널 막겠다.
랜덤 찍어보고. 아이씨, 이것도 나중에 팝시다. 임두, 임두에다가 도발 걸고 얘를 빨리 합쳐야 되는데, 얘 합치고 빨리 팔아버려야 되는데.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악마는 굳이 오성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거든요, 크게. 왜냐면 육성에 악마가 하나도 없으니까 합체 보상으로 오성해서 말, 그 말가니스 찾으면 되니까. 오케이, 제대로 꽂았고. 오케이. 새끼야, 너 빨리 죽어. 악마 좀 풀어야 돼. 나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근데 얘를 사오면 넣을 자리가 없는데. 아, 씨발, 애매하네. 그래도 필요하긴 해요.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그렇지, 그렇지. 내고 일 데미지 받아주고 찾고 말가니스. 얘도 괜찮지? 아, 이거 두 개 필요한데. 피조물, 아, 얘, 얘 팔아버리자.
졸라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팔아버리고 랜덤으로 사오고. 그렇지. 그러고 내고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
얘는 팔지 안 팔지 모르고 얘 팔아버리자. 버프 주고 얘 팔고 사고 얘 나가야 된대 슬슬.
학살을
든든하게 국밥처럼 나가주고.
임두를 이러면 괜히 샀나? 싶네. 얘 빨리 죽고. 임두를 내야 되는데 하씨 자리가 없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애매하네. 이거를 괜히 페어 집었나? 나스레짐. 그냥 버프 주고 팔 걸 그랬나? 아, 이 새끼 벌써 나왔네 말가니스. 씨발. 아, 이 새끼 말가니스 뽑고 뒤졌구나. 이래서 안 나왔네 이리 씨바 새끼. 니 때문에 내가 망했잖아 임마. 그지 같은 놈. 영 점 사격 오지게 쏴주고. 뿅 뿅. 죽어. 이미 죽은 놈이지만 또 죽어. 이래서 안 나왔네. 아. 오케이, 최소 육 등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찾읍시다. 오케이. 단검맨 나가면서 말가니스 나오면 레전드. 짜잔. 그렇지. 이러면은 이제 얘를 버려도 돼요. 얘 버리고 얘 나가고 버프 걸어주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곧 즐거워했군요.
또 생겼.
얘 버리고 나가면서 일 버프라도 걸어주고.
자, 다음 마술은
아, 하나도 없네. 미치. 괜히 샀다 그럼 저거. 이제 레벨업 해서 말가니스를 뽑읍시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얘 합치고 얼립시다. 랜덤으로 찍어보고. 아, 이거 갖다 팔고 낼 걸 그랬다. 갖다 팔고 낼 걸 그랬어. 후후후. 오케이. 꽤 센 것 같아요 이제. 웬만하면 이길 듯. 말가니스도 나왔고
이대로 계속 가시죠.
히드라 뭐 강의 기별도 안 가고 독성이 두 마리 있긴 한데 어떻게 될란지.
여기서 슈팅으로 잡으면 레전드. 그렇지. 독성 하나 줄였고. 아, 하필 말가니스 저격. 이겼죠 그래도. 이것이 일반과 골드의 차이다. 삼 뎀과 육 뎀의 차이로 이겼다. 죽어 새끼야. 안 죽나? 아, 일 뎀 개까비. 빡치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얘 사오고 멀리건. 이거 안 쓰지. 오케이. 빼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새끼 말 많네. 이 새끼, 이 새끼는 침묵 못 넣나? 열받네 좀. 아, 씨, 이걸 또 얼려야 돼? 랜덤으로 찍어보고 얼려. 빨리 하나를 털어야지 두 개를 갖다 버리던데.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골드를 만들어서 얘가 핸드로 돌아오는 순간에 다 갖다 팔아버려야 되는데. 그럼 골드 펌핑하고, 아니면 하나를 버린다? 이걸 이제 버려도 되긴 해. 공허방랑자를. 공허방랑자 버리고 얘 내고 버리고 내고 버리고. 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씨. 하고 얘 내고 도발 단단하게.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그렇지. 일 데미지 어차피 안 맞으니까. 이러면 아까 판 거랑 똑같죠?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이러면 얼린 거 풀고. 아, 이거, 아, 이거까지는 에바다. 아씨, 아씨, 이거까지 했으면 딱 좋은데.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하씨, 빡치네. 오케이, 저격 제대로 들어갔고 또 저격 넣어주고. 뿅! 뿅, 뿅. 그렇지. 두 발씩 쏘는 거는 못 막지. 아, 제발 얘 죽어라. 얘, 얘, 얘. 임프 죽으면서 두 발 쏴가지고 얘, 얘 죽여라. 어떻게 이 둘이 살아남냐? 죽어라. 둘 중 하나 죽어라. 와, 씨. 됐어, 됐어. 이겼다. 그래도 든든한 국밥이 살아있으니까. 전투 모병관 거의 국밥급. 오케이. 지금 꼴등에서 거의 지금 최소 오 등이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많이 올라왔어. 지금 악마가 많아서 악마가 안 보인다 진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실화인가? 얘 안 쓰잖아 지금. 팔았잖아 이미. 또 이기길 빌어야겠는데? 얘도 악마덱인데? 지금 남아, 나온 애들 다 악마덱인가 지금? 아닌데 얘, 얘는 야수고 나 악마고, 얘는 뭐였지? 얘는 못, 못 만난 것 같고, 얘 악마고, 얘도 악마고. 지금 비기고 있네. 근데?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이 말, 말가니스 골드 만들면 모름.
분명 당신이라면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도발 얘네 합치면서 그 뭐냐 그거 그거 삼, 삼구짜리 악마 도발 일삼 세 개 소환하는 거 중매로 그거 그거 만들고 빈자리에 걔 넣어주고 임프 주먹 완성시키고.
이대로 계속 가시죠.
아, 지랄. 하필 죽어도 죽냐? 말가니스 죽이면 모르는데? 이러면 일 데미지. 렙 몇이야? 와, 야, 무조건 찾아야 된다 진짜. 일삼짜리 소환한 세 개 소환한 거 무조건 사, 찾아야 돼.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합치면서. 제발 제발 제발. 나온나? 아, 찾았다. 오케이. 이거 나가면서 나가면 진짜 몰라요.
황금 하수인이군요.
모릅니다.
여기 보상입니다.
제발 제발. 아, 진짜 그지 같네. 독성이라도 찝을까? 독성이라도 찝읍시다. 와, 말가니스 이거 얼리자. 얼릴게요. 얼리고 일단 맥스나 나가고 이걸 독성 뚫어버리고. 국밥이? 국밥이로 먼저 칠까? 아, 괜히 독성 여기다 빠지면 빡침. 아, 얘를 버려야 되나? 아, 얘도 근데 은근 그 도발 뒤에 숨어있는 애들 저격하기 좋음. 영웅곡에서. 아, 씨. 도발이 좀 부족해. 얘네, 얘네 둘한테 딱 도발, 아르거스 찾아야 되는데, 아르거스도 씨발 잘 안 보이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제발, 제발 살아남자, 제발. 요 정도면 이길만 하잖아. 맞지? 그렇지, 그렇지. 히드라 딱 저격해주고. 그렇지, 좋았다. 맥스나랑 교환 보고. 좋았다, 좋았다. 쏴주고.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오케이. 잘 가시게. 개새끼야. 어디 바나나로 꿀 빨라고. 여기 바나나 발랐냐? 어디 발랐어 그러면?
히드라의 발은 바나나. 바로 독성이 없어졌죠. 이런 맥스나 선택 레전드. 죽었네. 잘 가시게. 말가니스 잡아봤자 이미 죽었죠. 오케이, 이러면 최소 사 등. 얘 죽나? 이번에? 아, 최소 사 등. 오케이, 오케이. 최소 사 등. 얘 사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것도 사고. 자리 나오면 바로 강화해놓게. 이거는 이제 와서는 늦었어. 아, 든든히. 든든히. 든든히로 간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버프 걸어주고, 팔고, 든든히 사오고, 이말가로 갑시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찌를 땐 찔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불멸이다. 이말가 해주고, 얘 독성에 잘리면 좀 빡칠 것 같은데 든든이로 먼저 때린다? 아, 든든이도 독성에 빠지면 빡침. 아, 씨발, 아르거스가 안 보이네. 아르거스 해가지고 딱 이 둘한테 아르거스 딱 걸면 레전드인데. 개잘 버티면서. 아, 근데 얘네 또 독성한테 물리면 또 그렇게 되기도 하고. 아, 애매하네 지금 좀. 제발 제발 제발. 와, 얘한테 있다. 공허군주. 심지어 중매 두 번 쓰네. 미친놈인가 이거? 와, 독성 레전드. 씨발. 진 거 같은데? 죽었다 이거. 아, 쟤 value가 말이 안 된다. 내가 펌핑을 너무 못했다. 초반에 씨발 말가니스 너무 늦게 떠가지고. 갔다. 몇 등이냐? 제발 삼 등. 얘 죽어라. 어, 죽었다. 이미 죽었네. 오케이. 삼 등. 혹시? 어림도 없지, 씨발. 삼 등. 아, 이거는 할만했는데 초반에 악마가 너무 안 나왔다. 악마 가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씨발. 할만했는데 진짜.